자, 우리가 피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. 피해야 할 것. 그게 바로 제일 먼저 피해야 될 게 샴푸. 샴푸는 정말 좋은 걸 써야 된다. 그 이유가 계면활성제가 생각보다 아주 맹독입니다. 천연 샴푸만 써야 됩니다. 근데 우리가 쓰는 화장품이나 샴푸나 로션이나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, 화해 어플을 들어가서 보면은 거기서 이제 성분이 다 나옵니다. 음. 그래서 뭐 파라핀이라든지 방부제라든지 그런 게 들어간 제품들이 있어요. 그리고 보통 향을 내기 위한 성분들은 좀 좋은 천연의 성분을 찾기가 힘들더라고요. 그래서 무향무취가 오히려 더 나을 수가 있다는 거, 그런 점을 한번 말씀드려보고 싶네요. <laughs> 턱 떨어졌네? <laughs> 특히 피부에 닿는 것, 그런 거 조심해야 되겠죠. 그래서 우리가 먹을 때 플라스틱 용기에 담지 않는 것도 이제 음식에 플라스틱이 닿는 순간 확실히 환경 호르몬에 노출될 수가 있다. 바디버든 이런 프로그램 꼭 보시면 좋고요. 오늘은 여기까지.